맛있겠다. 그냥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거겠지? 사례 대출 동의서. 오, 동의 여부 예. 날짜 21년 11월 16일. 왔네. 귀여운 거?
그니까. 겁나 cute cute.
이게 아몬드 바닐라 어쩌고야?
맞아.
충동구매 깔깔이.
그런 것도 니네들 있기에는 딱.
이 꼬라지가 너무 웃기다, 샹. 아, 진짜 감성 있게 찍고 싶은데 이미 이 휴지가 너무 감성이야.
잠깐만.
진짜 겐지노야, 겐지노. 미쳤다.
충격이다.
사람들이 보면 도대체 이 사람들은 왜 둘인데 컵이 세 개일까? <laughs> 심지어 하나는 그란데다 라고 생각하겠지?
그냥 미스터리다 진짜.
왜냐하면 쏟았으니까. 요, 요, 요.
요, 요.
유깔깔, 유깔깔이. 생각보다 안 추워서 목티 그리고 조끼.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짜증나.
또 동영상인데?
응.
슈톨렌. 슈톨렌 사왔어요. 이렇게 가운데 잘라줬고요. 단면은 짜잔! 독서실.
글씨 같나?
응. 아니, 그냥 다른 사람. 다른.
그분은 사람입니다.
아, 저분은 사람이셨구나. 지수.
헐, 너무 신기해.
우하하하하.
쿠키가 하나 더 있다.
어? 두 개야?
저기에. 응.
쿠키?
응.
언제부터 쿠키가 두 개였죠?
처음부터 두 개였지. 우와, 크리스마스다.
어, 귀엽. 스으읍.
아, 진짜 누가 보면 담배째 같잖아. 아, 얘는 얼려야 되는구나. 시크릿 주주 반지. 얘는 어머, 미쳤다. 이거다. 이게 진짜 간지다. 야, 미쳤다 이거. 야, 이거 설탕 들어있어. 설탕 들어있어.
아, 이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어.
이 사람들이 뭐 할 때 쓰던데? 맥주 소주 마실 때 쓴다 했나?
이거를? <laughs> 문 열고 들어가죠.
아, 너무 귀엽다. 아, 2 플러스 1 하는데 다.
아, 단호박 먹고 싶었는데. 아, 근데. 딴, 딴, 따, 따. <laughs> 야, 너무 큰데?
알이 너무 큰데요?
아, 여기 들어간다, 여기 들어간다. 우리 결혼했어요. 25살인데요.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
주주.
근데 콜랑 이거 두 개 들어있는 거야?
이거 사 먹던 그거잖아? 근데 뭐 1,000원인데 내가 산 건 뭐 스누피라고 생각하면 이해는 되지.
구나.
10분 대기한 잉어빵 5개. 배송이 왔어요.
우와. 구성을 먼저 보자면 일단 일회용 마블 접시. 얘 없으면 절대 파티를 할 수 없어. 가고 그 다음은 요 은박 커튼 로즈 골드색으로 준비했어요. 세트! 먼저 크리스마스 가랜드 형식인 걸로 알고 있는 풍선, 그리고 풍선에는 펌프 있어야 되죠. 이거는 같이 붙이는 가랜드 크리스마스 트리 모양이고요. 요런 별 모양 풍선 4개가 들어있네. 오. 이거는 아마 지팡이 모양 풍선일 거고, 메리 크리스마스 topper도 들어있어요. 이거 안 쓸 것 같은데. 요거 스토어 찜을 하면 주는 가랜드형 전구 제품이거든요. USB라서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고, 마지막 진짜 필수 양면 테이프. 이 은박 커튼 같은 거에 뒤에가 아무것도 안 붙어있는 그냥 은박이기 때문에 이런 양면이 꼭꼭꼭 있어야 벽에 붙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은근히 이런 풍선들이 진짜 안 붙기 때문에 꼭꼭꼭 있어야 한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친구 몰래 구매한 요 하얀색 샹들리에 초입니다. 이 하얀 샹들리에 초에다가 이 샴페인 골드 색상의 초를 위에 꽂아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줄 거고요. 케이크 위에 꽂으면 엄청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하얀색으로 선택했어요. 다이소에서 사온 깍지들. 지금 딸기를 안에 다 넣어놨고 아이싱을 대충 집에 있는 스크래퍼로 해보려고요. 깍지들 다이소산. 이렇게 완성! 오늘 사용할 초는 이거 하나. 꽂아주면 강제 빈티지 케이크 완성! 그래도 꽤 크리스마스 같다.
개웃겨. 어디로 가지? 냉방?
오늘 슬아의 룩은 배꼽 까꿍.
응.
감사합니다.
배꼽은 안 보이고 소인도 없네.
응. 금방 올걸?
살짝만 가자.
아, 오케이.
유튜버 놀이야.
아, 그래? 지금 한 명은 그냥 인생 씨발.
어.
좋아.
콘치즈, 콘치즈.
아, 폰? 맛있겠다.
근데요?
어, 빨리 먹었어.
너도 보여줄게.
뭐?
나의 타투. 난.
플라워, 플라워.
대만, 대만.
지역을 선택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이용 결제 고객님께서 지역을 나라를 선택하세요.
우와.
오늘은 장미. 뭐? 도너츠? 아, 진짜 너무 맛있게 생겼다.
이렇게 하나 더 시키는 거 아니야? 버릴래?
아!
나 방금.
아, 근데 맛있게 생겼는데?
혹시 우리가 하나만 시켜서 두 개를 주신 건 아니겠지?
배가 불러서. 감자 스프. 아, 그렇게 깎는다고?
음.